어, 니들이 뭔데 내 새끼를 가지고 어, 어, 더 막 깔라고요? 좀 그윽한가요? 너무 민낯이라 민망하네요. 요거 두 개를 발랐는데 얘를 추가했어요. 이게 물광 앰플? 그런 거라 광이 약간 납니다. 선크림은 요걸 발랐습니다. 뭐야, 왜 안 나와? 여기 잘 썼는데? 안 나와, 아무리 해도. 아우, 안 써, 안 써. 그냥 바로 이걸 써주겠습니다. 퍼프가 무지 귀엽습니다. 너무 귀엽다. 떼기 싫어. 아유, 미쳤다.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적당히 커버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프라이머를 안 하고 해서 그런지 제가 왕모공이랑 콧김이 아 있네요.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뭐 소비관 이런 게 살짝 바뀌었거든요. 뭐 대단하게 바뀐 건 아니고 제가 작년에 특히 엄청 돈을 <laughs> 썼어요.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써도 됐었나 싶은데 사실 제가 혼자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제 같이 사는 사람은 모든 걸 살 때 다 아끼고 막 열 번 생각하고 <laughs> 그런 편인데 같이 사는 사람이 뒤늦게 발견을 하고 안 되겠다. 너 뭔가 살 때마다 이제 나한테 허락을 받고 살아. 근데 저는 아 너무해! 약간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라 아 그래. 누군가가 이렇게 워워 시켜줘야지 아니면 안 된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저는 왜 이렇게 잡티가 안 가려질까요? 난 잡티 가리는 방법을 모르겠어. 지금 방금 다 컨실러 한 거거든요. 어, 그런데도 잡티가 계속 이렇게 올라와. 잡티가 워낙 많은 얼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 엄청 많이 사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하루도 안 산 날도 많아요. 제가 목소리가 지금 얼마 전에 코로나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목소리가 이래. 어떡하냐. 말을 많이 하니까 자꾸 목소리가 나갑니다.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막 엄청 많이 사는 게 아니라 안 사는 날도 있는데 어제, 엊그제 막 이천 원, 삼천 원씩 샀어요. 근데 갑자기 오늘 한 십오만 원어치 사. <laughs> 그리고 또 다음날 삼천 원, 사천 원, 뭐 어제 배달하면 이만 원 막 이렇게 쓰다가 이십만 원어치 사. 약간 이런 느낌으로 소비가 많아가지고 문제입니다. 그 토스에 다 카드 연결을 해놔가지고 저 카드 쓸 때마다 토스에 다 찍히는? 그렇게 해서 그냥 제 나름대로 이번 달에 얼마 쓰고 저번 달에 얼마 쓰고 정리해가고 있는데 <laughs> 올해 저는 그래서 목표를 제가 일정 금액으로 나가는 그 고정 비용 있잖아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뭐 한 삼십만 원 언더로 뭐 내 개인 소비 같은 거를 하고 좀 돈이 남으면 그거를 다 저축으로 돌려버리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돈을 못 모으는 편이 아니었는데 작년에 유난히 옷을 너무 많이 샀어. 그래서 올해는 옷도 정말 너무너무 사고 싶은 옷만 살 거예요. 작년에는 진짜 충동구매로 막 샀거든요. 왜 그랬지?
아, 여러분 대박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녹화를 안 눌렀더라고요. 실컷 열심히 말 다 했는데 녹화를 안 누르는 동안 눈썹 그려줬고요. 아, 이 베이스를 깔아줬는데 발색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냥 일반 뷰러로 한번 찝어줬고 요즘 이거 히팅뷰러 쓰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 제가 저번에도 한번 브이로그에서 추천했는데 진짜 좋아요. 와, 나 이거 너무 신세계야. 제가 좀 샵에서 여러 번 메이크업을 받아봤어요. 근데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아도 항상 늘 샵에서 이렇게 속눈썹 붙여주면은 제 속눈썹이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속눈썹이 이렇게 위아래로 따로 노는 <laughs> 그런 사태가 늘 발생했었단 말이에요. 불고데를 해도 축축 처지는 나의 속눈썹에 대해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얘가 은근 불고데보다 더 온도가 낮거든요? 그런데도 유지가 엄청 잘 돼요. 되게 그냥 적당한 온도거든요? 그냥 이렇게 바로 갖다 대도 하나도 안 뜨거울 정도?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도 try 해보세요. 제가 실컷 했던 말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 올해 가장 큰 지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저의 뉴카가 생기기 때문이죠. 아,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크리에이터몰에서 이것도 같이 구입을 했는데 오늘은 얘로 한번 화장을 해볼 거예요. 이걸 지금 베이스로 깔아줬거든요? 근데 진짜 하나도 티가 안 나요. 제가 작년 유월에 아반떼를 계약을 했었으니까 그때 십 개월 걸린다고 했거든요. 딱 십 개월 만에 아반떼를 받게 됐습니다. 이거 두 번째. 이번 달 말 사월 초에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하셨고 이제 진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발색이 안 되지? 원래 이런 건가? 그래도 화면상에는 약간의 뭔가 음영이 생긴 느낌이긴 하네요. 제가 아반떼랑 미니쿠퍼랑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미니쿠퍼가 저의 꿈의 차였었거든요. 이게 해외차다 보니까 옵션이 거의 없다고 해야 되나? 진짜 옵션은 국산차를 따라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첫 차다 보니까 솔직히 뭐 작게, 크게는 절대 안 돼. <laughs> 작게라도 뭐 어디 뭐가 긁고 막 이러면은 우리 미니쿠퍼가 긁어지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아반떼는 좀 오 년이든 십 년이든 거쳐가는 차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그래, 좀 덜 아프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아반떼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할부로 구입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저는 빚 생기는 게 너무 싫기도 하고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어, 함부로 뭔가 할부로 사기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발색이 진짜 너무 안 된다. 어, 이렇게 안 된다고? 제가 좀 발색이 쫙쫙 잘 되는 그런 거를 좋아해서 더 그런지 몰라도 근데 이렇게 발색이 안 되는 거 보면 초보자분들이 엄청 사용하기 쉬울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초보지만 계속 이렇게 얹어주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어쨌든 차를 일시불로 flex 할 예정이기 때문에 올해 아주 큰 돈을 써야 됩니다. 돈을 제대로 모으기 했어야, 모으긴 했어야 되는데 너무 생각 없이 돈을 막 썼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음영 컬러를 넓게 넓게 발라주면은 그윽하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봤는데 어떤가요?
좀 그윽한가요? 저희 아반떼 이름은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복숭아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승아, 우리 복숭아. 그 날카로운 아반떼와 복숭아 <laughs> 어울리진 않은데 이 나름 이유가 있어요. 원래 자동차가 하나씩 하나씩 좀 특징이 있으면 별명을 지어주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페이스리프트된 아반떼의 새로운 별명은 납작대예요. <laughs> 그 전 버전 아반떼를 이렇게 납작하게 위아래로 <laughs> 납작하게 해놓은 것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납작대인데, 제 친구가 이 이야기를 듣더니 야, 납작 복숭아 같고 너무 귀엽다고 그래가지고 어? 저 솔직히 이 별명 너무 안 들었거든요? 어, 니들이 뭔데 내 새끼를 가지고 <laughs> 납작대래! 이랬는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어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납작 복숭아, 복숭아 이렇게 하면서 복숭아만 따왔습니다. 물론 실물을 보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마음 바뀔 수도 있죠. 원래 페이스리프트 전 버전으로 좀 빠르게 받을 수 있었는데 이게 받자마자 그 다음 달에 새로운 페이스리프트가 돼버리면 제 거 바로 구형되잖아요. 나 신상 좋아하고 어, 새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진짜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딜러님께 간곡히 부탁을 해서 <laughs> 다행히 페리된 버전으로 받을 수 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십 개월을 꽉 채우게 됐는데 이걸로 아이라인이랑 이런 거 좀 풀어주려고요. 그리고 제가 늘 몇 년 동안 유튜브 방향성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해왔었잖아요. <laughs> 또 그래서 방향성 얘기냐 하시겠지만 지금 나름 방향성을 정했어요. 방향성 없는 게 저의 채널의 방향성입니다. <laughs> 이거에 대해서 진짜 늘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단 말이죠. 브이로그에서도 몇 번 얘기했었는데 제 채널 김밥 천국 같다고 막 메뉴가 막 너무 이것저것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명확한 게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구독을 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좀 고민이었는데, 근데 그게 제 성격이라는 걸 뭐 그 전부터 알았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고. 제가 아는 동생 하영이가 본인도 채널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이 엄청 많았었는데 그래서 똑같이 자기 채널 김밥 천국 같다고 막 그렇게 고민을 했었대요. 소속사 매니저님한테. 근데 그분이 되게 멋있는 말을 해주셨다면서 김밥 천국이 아니라 되게 고급 레스토랑 뷔페 같다고. <laughs> 어, 너무 멋있어. 무슨 그런 말을 해? 청혼하네? 아 진짜. 어, 아우, 그치. 왜 내가 내 채널을 그렇게 어? 하대해? 아, 물론 김밥 천국이 안 좋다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이왕이면은 고급 뷔페 레스토랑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럼 나도 고급 레스토랑 뷔페 한번 대봐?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어, 어, 더 맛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그 전처럼 몇 달 동안 안 올라오고 이런 거보다 뷔페가 됐든 어? 분식이 됐든 많이 올라오는 게 좋잖아요. 그죠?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건강이 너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진짜 고민이 많았고 이제 외주를 진짜 기존 거 이외에는 전혀 받질 않고 있고 솔직히 좀 많이 늦은 것 같지만 그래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로서 좀 활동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 진짜 열심히 올리고 있잖아요. 아시죠, 여러분? 어 근데 이게 반짝이가 좀 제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저 이번에 이거 샀는데. 이거 진짜 신기하죠? 어떻게 여기다 열여섯 개를 넣을 생각을 했을까? 이거 진짜 신기해서 스토리에다가 물어봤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사도 된다 그래가지고 물론 안 그러셨어도 샀을 것 같긴 하지만 밑에 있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제가 그래도 나름 몇 개는 해놨어요. 브이로그를 자주 올리니까 라이프스타일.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게 사실 취미, 각종 리뷰, 브이로그 뭐 이런 것들이 다 아우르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서 라이프스타일 해놨고 그다음에 브이로그, 그다음에 제가 쇼츠에 진짜 요즘 이것저것 많이 올려봤는데 <laughs> 어제 제가 처음으로 제가 키우는 제리 영상을 몇 개 올려봤어요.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은 막 천 회 안 되는 게 허다한데 제리 영상이 반응이 그냥 올리자마자 천이 넘더라고요. 물론 그 이상으로 더 올라가진 않았지만 막 댓글도 올리자마자 두 개 달리고 그래서 깊은 현타를 느끼면서 <laughs> 쇼츠에는 그냥 제리 영상을 많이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 구독자 오르는 게 막 보여? 뭐 구독자가 제가 여태까지 계속 떨어졌는데 다섯 명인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쇼츠에는 본인이 키우는 그런 반려동물 영상을 올리고 롱폼에는 브이로그 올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도 그런 식을 하면서 기존에 올리던 그런 숏폼 있잖아요. 제가 쇼핑하는 거 자랑? <laughs> 언박싱 같은 거 하는 그런 영상 있잖아요. 그것도 계속 올려보려고요. 제가 작년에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내가 좋아하고 정말 쉬지 않고 하는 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쇼핑을 잘하고 쉬지 않고 하더라고요. 물론 아까 앞에 이제 돈 덜 쓰겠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음이 찔립니다만 제가 쇼핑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어, 이왕에 쇼핑하는 김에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어, 여러분도 어, 얘가 또 뭘 샀나 이렇게 보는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제리 영상이랑 저의 그 짧은 그 숏폼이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좋으시죠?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방향성도 나름 좀 반응이 오는 것들 위주로 그 영상을 올리면 되니까 채널 처음 운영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올려보려고요. 너무 뒤늦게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연예인들이 브이로그 안 할 때 했어야 됐는데 그죠? 연예인들이 유튜브 안 할 때 했어야 돼. 나름 진짜 유튜브 오래 운영했거든요. 십칠 년도부터 운영을 했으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브이로그가 뭐야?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 세상이 너무 변했습니다. 그때 열심히 했었더라면 저도 십만 유튜버 돼 있었을까요? 뭐 지나고 후회하면 뭐합니까? 지금이라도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결혼식장에 가거든요. 오, 이거 진짜 펄땡이 엄청 크다.
제 예전 직장 동료 중에 좀 브이로그에 자주 출연했던 친구가 하나 있어요. 제가 맨날 유민이라고 했던 <laughs> 친구인데 그 친구 결혼식장에 가요. 우리 다 결혼했다 진짜. 제가 회사 나오고 나서 연락하고 지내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저를 진심으로 좋아해주는 게 느껴지고 할 말 못 할 말 다 해요. <laughs> 우린 서로 딜 넣고 막 이런 사이이기 때문에 전 사실 이런 사이가 되게 편하고 좋거든요. 어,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십구 금 막 이런 얘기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 친구랑 <laughs> 어, 이런 거 내가 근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그래서 이 친구랑은 진짜 오만 가지 얘기들을 다 하고 그랬는데 결혼식을 한다고 하니까 뭔가 감회가 새롭고 그러네요. 제가 코로나 안 걸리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직장인이 아니고 사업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프리랜서는 내가 대표고 내가 사원인데 내가 아프면 어떻게 되겠어요? 난 이미 일이 있는데. 특히 저는 영상 일이라 이제 며칠까지 영상을 업로드해야 되는 그런 일정이 늘 잡혀있는 사람인데 제가 영상을 만들지 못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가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책임감에 나를 대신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건강을 잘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코로나를 안 걸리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걸려버렸지만 이번에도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울면서 일을 했거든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아파 죽겠는데 대신해줄 사람도 없고 되게 울면서 일을 했지만 그래도 잘 버티고 잘 지나갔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다 했고요. 아니다, 이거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전 반짝이를 너무 좋아해서 큰일입니다. 뭔가 반짝이를 안 하면 메이크업을 탄 것 같지가 않아. 제가 이렇게 사람 많이 만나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회사 나와서 이렇게 혼자서 일을 오랫동안 하고 코로나 때문에도 사람을 덜 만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사회성이 떨어진 건지 그 상황에 적절한 말을 엄청나게 생각을 해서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한 번, 두 번 보고 말 쌓이면은 말 괜찮게 잘해요. 스몰 토크 진짜 장인 잘하는데 <laughs> 오히려 이제 좀 오랫동안 이제 몇 번이고 만나는 사이들? 그런 사이들한테는 내가 굳이 이 얘기까지 해야 되나? 이, 이 얘기 듣자고 여기 나온 걸까? 약간 뭐 이런 생각하면서 뭔가 말을 되게 아끼게 되고 어, 저 좀 신기해요. 말을 아끼는 건 되게 좋긴 하지만 사람들하고 너무 말을 안 해서 좀 그런 일이 일어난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어서 고민입니다. 말이 바로바로 안 나와. 그래서 오늘 가서 말을 잘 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예전 회사 사람들 몇 명 만날 것 같은데. 저 솔직히 get ready with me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할 말이 있을까 그 생각을 했거든요. 아, 웬걸. 엄청 재밌게 수다 떤 것 같네. 여러분도 재밌으셨나요? <laughs> 댓글 좀 달아주세요. 요즘 여러분들 댓글 많이 안 달려서 너무 슬프단 말이야. 옛날에 우리 댓글로 대화하는 재미도 있었는데 그죠? 그래도 지난 브이로그 속 제가 굉장히 되게 짠해 보이셨는지 <laughs> 그래도 숨어 계시던 분들도 막 댓글 달아주시고 그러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어차피 제 get ready with me 찐 구독자분들만 계속 보실 거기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해보는 거예요. 이것도 살짝 발라줄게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카메라 배터리도 다 되어가고 저 시간도 다 되어가서 빨리 후다닥 하겠습니다. 쉐딩 깎아주시고요. 처음으로 립 라이너를 사봤어. 입술이 얇은 편이다 보니까 오버 립을 하려고 샀어요. 요즘은 되게 어두운 컬러로 립 라인을 되게 넓게 오버립하는 게 유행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자연스러워 보이지가 않던데. 이렇게 뭐 완전 오버립으로 제 립을 따주고 오늘 메이크업은 끝! 섀도우 처음 써보는 컬러를 많이 써봤는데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헤어랑 옷 갈아입고 올게요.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귀걸이도 이렇게 했습니다. 진주 귀걸이. 안녕.